아들이 있다면 고질라의 아들을 우린 기대하게 됩니다. 응? 넌 누구냐? 아들아! 안녕하세요. 미니아시안, 천재아시안 에이케이에이 아레게메이입니다. 오늘은 아버지와 아들, 아버지와 아들, 고지라와 미니라를 바라보며 가족의 소중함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그런 아주 유익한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고지라에게 아들이 생깁니다. 미니라죠. 천구백육십칠 년 고질라의 아들, 괴수섬의 결전. 고지라의 아들 괴수섬의 결전은 참 굉장히 마음이 훈훈해지는 그런 스토리죠. 고지라에게도 아들이 있다. 가족 애를 느낄 수 있는. 당시 그 의견이 분분했어요. 고지라가 암놈이냐 순놈이냐. 근데 최근 들어서 순놈으로, 아, 이 괴수섬의 결전 보면은 그 마지막 장면에 그 눈이 내리면서 그 둘이 같이 얼어버리는 그 씬이 있죠. 굉장히 낭만적인 씬이에요. 아들을 딱 껴안으면서. 이 제품은 말이죠. 지금 이 제품은 사카이 유지의 고지라 명감 디오라마 세트로 간단히 즐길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고질라가 귀여운 아들의 머리를 쓰다듬고 있죠. 예, 무비몬스터 시리즈 소프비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 천구백육십구 년, 아, 천구백육십팔 년이구나. 무적의 괴수왕이라고 써있네요. 고질라 천구백육십팔 년. 고질라가 우리의 편이 되죠. 인간 친화적인 캐릭터가 되죠. 아이들 입장에서 감정이입하기 쉽게 굉장히 귀엽고 사랑스럽고 뭔가 장난꾸러기 같은 외모로 폭군의 이미지를 점점 상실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게 이제 고질라의 아들에서 쓰였던 그런 수트를 약간 개조해서 괴수 총진격에서 사용한 그런 모습인데요. 이천십오 년에 재발매된 것인데 이천칠 년에 나왔던 조형이네요. 음, 상당히 사랑스럽죠. 역시 고질라 아들 미니라입니다. 어쩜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을까요? 고질라가 현무암이라면은 미니라는 약간 화강암 같은 느낌이겠네요. 짜부된 얼굴. 이 보호 본능을 일으킨다고 그 동물학적으로 이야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둥글둥글한 그런 디테일을 갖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육십칠 년, 육십팔 년, 육십구 년 시리즈에 세 번 정도 나오죠. 물론 이천사 년에 다시 나오지만, 자, 천구백구십일 년의 제품입니다. 이 부분은 또 왜 발그레, 발그레하게 염색이 되어 있을까요? 음, 재밌습니다. 육십 년대 중후반의 일본인들의 정서를 알 수 있겠네요. 음, 고질라의 아들에서 재밌는 씬이 있죠. 이제 고질라가 굉장히 열성적인 교육을 합니다. 그래서 미니라가 훌륭한 괴수가 될 수 있도록 교육을 하는데, 미니라가 이제 방사 열선을 뿜는 연습을 해요. 근데 잘 안 나오길래 여기를 밟으니까 미니라가 깜짝 놀라면서 방사 열선을 뿜는, 고질라 시리즈의 타임라인에서 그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 않고 괴수 영화, 괴수 영화의 예산이 굉장히 많이 절감됐고 아동 취향이 됐을 때의 괴수이기 때문에 희비가 엇갈리는 그런 괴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것을 배워나가고 미완성된 괴수이기 때문에 미니라 소프비는 재발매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한동안은. 사람들이 딱히 관심을 갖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들을 소중히 하세요. 아들과 함께 보고 있는 여러분들, 아직 아들이 없으신 분들이 많지만 미래의 아들을 소중히 하세요. 자, 미니라가 다시 부활할 수 있을까요? 미국의 몬스터버스 같은 경우는 쇼와 고질라를 굉장히 많이 참조하는데 음, 만약 그 시리즈가 잘 됐으면 미니라도 나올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징그럽게 만들겠지만 미니라와 고질라를 보면서 가족의 소중함을 떠올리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질라의 아들 굉장히 뭐랄까 낭만적인 작품이에요. 저는 아까 말했듯이 마지막 씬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사람들이 의외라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작품입니다. 미래에서 만나요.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괴수붐은 온다. 괴수붐은 온다.